이천이십 년 논현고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십팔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양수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이때 로그 이의 a, b제곱, c의 값은 이렇게 문제를 문제가 나왔네요. 그래서 조건 가와 같이 이 비례식 형태로 문제가 나와 있으면 요거를 비례상수 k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는 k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고 b는 k 세제곱, c는 k 네제곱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조건 나를 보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세제곱 b 플러스 로그 이의 네제곱 c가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요거 로그 성질 이용해서 정리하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삼분의 일 로그 이의 b 플러스 사분의 일 로그 이의 c가 이가 되는데 여기 있는 이 삼분의 일이랑 여기 이거가 진수의 지수 사분의 일도 여기 진수의 지수로 올라가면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의 삼분의 일 제곱 플러스 로그 이의 c의 사분의 일 제곱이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여기 이제 밑이 같을 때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더하면 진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로그 이의 a, b의 삼분의 일 제곱, c의 사분의 일 제곱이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a가 k제곱, b가 k세제곱, c가 케이네제곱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 주어진 식에다가 a 대신에 k제곱, b 대신에 k세제곱, c 대신에 케이네제곱을 넣으면 로그 이의 k제곱, 그 다음에 k세제곱의 삼분의 일 제곱, 케이네제곱의 사분의 일 제곱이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로그 이의 k제곱 곱하기 k 곱하기 k가 이가 돼서 로그 이의 케이네제곱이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진수의 지수인 사가 앞으로 나가면 사 로그 이의 k가 이가 되어서 로그 이의 k는 이분의 일이니까 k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, 즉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렇게 따지면 a가 k제곱이니까 이, b는 이 루트 이, c는 사가 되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는 로그 이의 a, b제곱, c는 로그 이 곱하기 이, 그다음에 b제곱은 팔, 그다음에 c가 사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로그 이에 육십사가 되어서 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고, 여기 문제에서 중요한 건 이렇게 비례식 형태로 문제가 나와 있을 때는 비례상수 k를 써서 이 주어진 문자들을 한 문자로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왜 한 문자로 표현을 해야 되냐면 로그나 지수의 경우에는 밑이 같을 때, 그러니까 로그의 밑이나 지수의 밑이 같을 때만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의 법, 지수 법칙이라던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밑을 같게 만들어주는 비례상수 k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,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